저희 공간 이름이 현기증이잖아요. 현기증이라고 지은 이유도 저희가 이제 히치콕을 좋아했어서, 그래서 그 현기증이 가지고 있는 그 배경 지식 같은 것들을 같이 융합시켜서 만든 공간이에요. 안녕하세요. 시네마틱스페이스 공간 현기증입니다. 공간 현기증은 배급사 필름다빈과 어, 커피 전문점 커피코와 비건브레드와 펍이 융합된 시네마틱 스페이스예요. 시네마틱 스페이스란 어, 저희가 뒤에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서 저희가 배급하고 있는 영화를 매달 다른 라인업을 띄워서 그 중에 원하시는 영화를 혼자 혹은 친구랑 같이 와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영화와 관련된 뭐 굿즈나 뭐 영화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 공간에서 같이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시네마틱 스페이스라고 말을 했고, 그 독립영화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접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개방된 공간이고 그리고 프라이빗한 공간이지만 대중 멀티플렉스에서 볼 수 없는 영화들을 자기의 소신대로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렇게 배급하고 있는 영화들 중에는 조금 사회 문제를 다루고 있는 영화들도 있고 개인의 감성을 건드리는 영화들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종류의 영화들이 많단 말이죠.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른 부분이 아닐까. 내가 이렇게 기획전 같은 걸 하거나 영화를 보여주는 이런 행위들이 단순히 보면 그냥 배급사랑 같이 일을 하니까 영화를 보여줄 수 있어 라고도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런 부분보다는 어, 조금 더 큰 보람 같은 걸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영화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세상, 세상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세상을 내가 보는 시각 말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보고 있는지에 대한 걸 같이 이야기를 좀 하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떤 기획전을 하면 아, 조금 더 나은 보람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